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4년 7월 20일 토요일 최고의 날. 두려워하지 않기를 선택합니다. 시편 3편. 오는 8월 31일에는 모세 목사의 결혼식이 있다. 모세 목사는 결혼한 지 오래되었고 자녀가 5명이 있지만 교회에서 하는 결혼식을 하지 않았다고 한다. 이제 자녀들이 다 컸는데 부모가 교회에서 결혼하지 않은 것에 대한 미안한 마음으로 이번에 결혼식을 하기로 결정하고 그날을 정한 것이 8월 마지막 날이다. 케냐의 결혼 문화를 좀 이해해야 하는 부분인데 신랑은 신부 집에 다워리라고 신부값을 주고 신부를 데려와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면 아내를 데리고 살아도 평생 그 빚은 갚아야 한다고 한다. 그러니 모세 목사가 아내 룻 사모를 데리고 올 때 신부값을 다 못 낸 것 같다. 여튼 결혼식을 드디어 하게 되었는데 결혼식 들어가는 돈이 많이 든다. 그래서 얼마 전에 결혼식 필요연에 도움이 될 재정을 주었지만 아무래도 목돈이 더 필요할 것 같아서 룻 월급을 좀 미리 주어야겠구나 생각을 하고 내가 언제까지 룻 월급을 주었나 내 재정 장부를 보니 어머나 어머나 지난 3월까지 주고 4월부터 내가 월급을 주지 않았네. 이럴 수가. 나는 한편 룻 월급을 1년치 미리 다 주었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다. 룻한테 물어보니 3월까지만 받았다고 한다. 세상에나. 그러면 4개월치를 안 받았는데 나에게 말을 안 한 것이다. 내가 왜 말을 안 했냐고 하니까 줄 줄 알았기에 내가 기억할 것을 믿었다고 한다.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4월부터 12월까지 월급을 모두 한꺼번에 주었다. 목돈이 필요할 것 같아 미리 다 준다고 했다. 이번에 룻의 태도를 보면서 나 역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믿고 기다리는 신뢰가 필요하구나. 그런 생각을 했다. 울컥하네요. 룻 사모님 감사합니다. 귀한 레슨에 통로가 되어준 룻 사모 감사 감사. 그러한 룻을 보면서 이전에 내가 내 현지 동역자들 월급을 줄 수 없을 것 같은 재정의 어려움의 시간이 기억났다. 그때는 모세가 전도사였는데 내가 월급을 줄 수 없을 수도 있다고 한 말에 모세 전도사가 해준 말이 이번 룻과의 일로 인하여 다시 기억이 났다. 선교사님, 월급을 못 받아도 괜찮습니다. 동역을 그만두라는 말만 안 하시면 됩니다. 함께 있게 해주세요. 내가 그 말에 얼마나 감동을 했던지 지금도 이 글을 쓰면서 눈물이 난다.
어제는 금요 성경 공부를 남편 대신 내가 가르쳤다. 지난주일 내가 남편 대신 금요 성경 공부를 가르친다고 광고를 했는데 어제 성도님들이 평소 금요 성경보다 많이 나왔다고 한다. 흐흐흐. 남편이 나보고 이제 계속 성경 공부 가르치라고 하면 나 어쩌지? 그런 걱정이 흐흐흐. 내가 사역할 때 나름 풍성해 보이는 열매들은 내가 그만큼 기도를 많이 받기 때문이다. 남편 사역할 때 나는 기도 부탁 잘 안 하고 내가 사역할 때만 기도 부탁을 한다. 그러니 내가 사역할 때 받아놓은 중보기도에 힘이 없을 리가 있는가뮤. 성도님들이 너무 많이 와서리. 어제는 교회 차를 얼른 두 대 다 급히 교회로 이동시켜서 성도님들 귀갓길을 도왔다. 성경책이 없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다음 주 금요일에는 성경책 주겠다고 했다. 지난번에 내가 성경책을 사려고 했다가 한국 가면서 내가 잊어버린 것 같다. 어제 재밌었던 것은 금요 저녁 성경 공부에 어린이들이 많이 온 것이다. 어린이들, 중고등부, 청년부, 장년부 모두 다 골고루 비슷비슷한 숫자로 왔는데 다들 열심히들 듣는데 아직도 나는 키스와힐리 통역관의 도움이 필요하니 꼭 키스와힐리로 성경을 가르칠 수 있어야겠다는 마음의 다짐을 새롭게 했다. 성도님들에게 나 키스와힐리로 성경 공부 가르칠 수 있게 기도해달라고 했다. 내가 키스와힐리로 성경 공부 못 가르치면 그건 여러분들이 내 기도를 열심히 안 해서 그런 거니까 내 잘못이 아니라 여러분 잘못이라고 했더니 다들 알았다고 열심히 기도하겠다고 한다. 오늘 성경 묵상 부분은 개역개정 시편 3편입니다. 6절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다. I will not fear, though tens of thousands assail me on every side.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을 치는 일이 없게 달라는 기도문이 아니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을 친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다는 것이 다윗의 기도문이다. 내가 두려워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라는 기도문 역시 아니다. 내가 두려워하지 않겠다는 자신의 의지와 선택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문인 것이다. 성경 번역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성경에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365번 나온다고 한다. 그래서 어떤 이는 우리 인생에는 365일 매일같이 두려워할 만한 일이 있기에 성경에는 365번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다라는 말을 하기도 한 것 같다. 기도에 관한 성경 말씀 중 한 말씀은 빌립보서 4장 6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다.
내가 사람들에게 대언 기도를 해줄 때 주님이 기도에 관해 해주시는 말씀 중 하나는 다음과 같다. 너는 기도를 많이 하기는 하나 걱정도 함께 하는구나. 왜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많이 하면서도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는지 알고 있니? 그들은 내가 하라는 대로 기도를 하지 않기 때문이지. 나는 분명히 말했다. 기도할 때 아무 염려를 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를 하라고 말이다. 그러나 그들은 기도도 하고 걱정도 함께 한단다. 그러니 기도의 능력을 체험할 수 없는 것이지. 내가 그런 맥락의 대언 기도를 해주는 사람들은 거의 영락없이 아래와 같은 답이 온다. 자신이 정말 기도를 하면서도 걱정도 달고 사는 사람이라고 회개한다고 기도해 주어서 고맙다고 말이다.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된다. 그러니 우리가 기도하면서 우리의 의지와 선택도 사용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된다. 걱정하지 않겠다는 나의 의지 그리고 선택 그리고 감사함으로 기도와 간구를 한다는 것. 오늘 성경 묵상 말씀에 다윗은 자신의 의지와 선택을 기도로 올려드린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걱정할 것이 암만 많다 해도 걱정하지 않을 것을 선택합니다. 두려워할 것이 암만 많다 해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을 선택합니다. 모든 문제가 다 사라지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모든 문제가 사라지기를 기도한다는 것은 내가 죽기를 원한다는 기도문과 동일하니까요. 우리가 숨을 쉬는 동안 우리 모두에게 작고 큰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있기에 선택을 할 수 있는 의지 역시 있음을 감사합니다. 걱정 안 하기를 선택하고 두려워하지 않기를 선택합니다. 남 탓하지 않기를 선택하고 불평하지 않기를 역시 선택합니다. 올바른 선택은 우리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들의 자녀가 올바른 선택을 할 때 모든 부모님들은 기뻐하니까요. 오늘은 토요 청년부 예배가 있습니다. 저는 이 토요 청년부 설교도 남편 대신 땜빵입니다. 김 목사가 청년부 담당인데 제가 이제부터 김 목사 부교역자가 되어서 청년부를 섬기겠다고 어제 말했습니다. 현지인 목사 아들을 돕는 선교사 엄마. 할렐루야. 주일날 설교 준비도 해야 하는디. 으흐흐. 오, 나 선교지 와서 너무 바빠지네요, 주님. 흐흐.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외울 말씀 시편 3편 6절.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침착할지니라, 침착할지니라, 우울해하지 말지니라, 답답해하지 말지니라, 조급해하지 말지니라. 하나님을 믿는 것이 너의 일이라. 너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 많이 있지만 그 마땅히 해야 될 모든 일들 위에 너가 해야 될 것은 나를 믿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 말을 할 수 있도록 너는 나를 믿어야 하는 것이라. 다시 한번 너에게 말하노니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나를 믿어야 하는 것이라. 그것이 오늘 너가 해야 할 가장 급한 일인 것이라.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잘 들으셨죠? 말씀을 잘 들으면 그 말씀에 그대로 순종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순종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